안녕. 건우 안녕. 거기서 뭐해? 건우 안녕. 아, 뭐 먹고 있었어, 건우? 뻥튀기 먹고 있어, 건우? <laughs>
<laughs> 뭐 있어? 아이고, 양식이 있네? 오, 네 자리야? <laughs> 맛있어, 건우야? 아늑해 보이네. 응? 그렇게 신나. <laughs> 엄청 신나네, 우리 애기. 응? 엄청 신나네.
아, 뭐야. 텐트 하나 해야 되겠다.
아이고, 맛있다. 아, 엄마도 주세요. 엄마 안 줘? 엄마도 주세요. 고마워요. 아유, 두 개나 줘요? <laughs> 요거 하나는 건우 먹어. 아니, 두 개나 먹어. 고마워. <laughs> 음, 건우 먹어. 아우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다. 음, 음, 아이고, 신나.